스포츠 뉴스와 함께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지적 발달 장애인들의 전 세계적인 축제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이 어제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최종 성화 점화자의 가슴 뭉클한 사연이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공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광스런 성화 점화자로 나선 스노보드의 황석일. 운동으로 자폐증을 이겨낸 그는 앞선 대회에서 2개의 금메달을 따낸 인간 승리 드라마의 주인공으로서 희망의 불꽃을 점화했습니다. 평생을 뒷바라지한 아버지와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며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쟁보다는 화합의 창으로 또 스페셜 정신에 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Together we can!
환하게 타오른 성화와 함께 특별한 올림픽도 시작됐습니다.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국제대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106개 나라 3천여 명의 선수들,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은 한데 어울려 축제의 한마당을 즐겼습니다. 지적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빚어낸 하모니는 모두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스키와 스노슈잉 등 8개 종목을 치르는 이번 대회는 지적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 화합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이번 대회 참가 선수들은 오늘부터 다음 달 5일까지 앞으로 일주일 동안 열전에 들어갑니다. MBN 뉴스 국영호입니다.